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디와이라는 종목을 좀 볼게요. 예, 디와이라는 종목을 볼 텐데, 이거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 그 소통 채널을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 그 유튜브 뭐 가 보시면 보일 텐데, 예, 그, 예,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여기로 들어와셔서 같이 소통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먼저 알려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자, 종목을 분석을 하기 전에 뭐든 지금 월봉부터 보는 건데, 요걸 하나만 좀 보고 넘어갈게요. 예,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러면 이때부터 뭐가 생기죠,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홀딩. 두 번째, 매도를 해야 되는지 고민이 생겨요. 그런데 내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어떻게 돼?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 고민 끝에 홀딩을 하면 갈 줄 알고 주가는 하락을 해. 왜 그럴까요, 여러분? 기준이 없어서 그래. 이 기준. 기준이 없어서 그런데 요 기준을 자꾸 한번, 예, 요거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 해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여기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칭하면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뭐가 잘 나온다? 급반등이 잘 나온다는 거예요. 급반등. 그래서 주가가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은 자, 거의 고점을 안 깨고 가니까 어때요? 급등이 잘 나오죠. 또 봐야 될 자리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이 번 패턴에서 결국은 급등. 그리고 삼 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의 봉이면 이게 삼 번을 이탈을 하잖아요. 하락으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반등이 잘 나오기도 하지만 우리가 최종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딱 내려왔을 때 이 부분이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다 그러면 홀딩. 홀딩 하시고요. 자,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뭐라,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된다? 이 수익이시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종목이 기준이 되는 봉은 이, 이번 달 봉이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예, 주봉으로 가서 볼게요. 자, 주봉에서는 기준이 되는 봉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이게 하나의 봉이 됐어요. 예, 그쵸? 그러면 선을 그어야죠. 고점, 절반. 항상 이 긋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절반, 이 번 패턴. 그리고 구천육백오십 원, 팔천육백 원. 그쵸? 그러면 구천육백오십 원, 팔천육백 원. 어, 이렇게 많이 나오죠? 팔천, 팔천육백 원을 긋게요. 이렇게 긋고, 자, 일봉에서도 보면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의 봉이죠. 예. 그럼 뭐 비슷하죠. 흐름 자체가. 결국은 예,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 나오면 그렇죠. 급등 패턴으로 갈 수가 있는 흐름인데 지금 시외에서 뉴스가 나왔죠. 보시면 구십오만 주를 매도했다는, 예, 그쵸? 뉴스가 뜨면서 뭐 적은 주식은 아니죠. 시간외에서 지금 하한가예요, 하한가. 다행히 물량이 잠긴 물량은 많진 않아요. 이십만 주 정도뿐이 안 되기 때문에, 그쵸? 그래도 시간외 하한가가 같죠. 그러면 시간외 하한가가 팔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우리 한번 내일장 흐름을 만들어 보죠. 팔천구백구십 원. 구천 원 정도 되네요. 그쵸? 요 정도. 결국은 내일은 여기서 시작을 할 텐데, 제가 말씀드린 여기를 지지를 못하면 어떻게 된다? 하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 악재 뉴스기도 하고 시장이 안 오를 때 굉장히 많이 간 종목이기도 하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종목의 테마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의 테마를 저보다 잘 분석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저는 기술적으로만 분석을 해드리는데 결국은 여기에요. 여기를 지지를 못하게 되면, 그쵸? 하락이 예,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요. 뭐 아래 꼬리를 들고 나오든 괜찮은데 종가 기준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지 여부 봐, 보셔야 돼요. 다른 거 뭐 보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제가 오늘은 요거를 말씀드리고 팁을 하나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항상 여러분들은 매수를 할 때는 제가 요즘 이십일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리는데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일 때만 매매하세요. 이렇게. 그래야만 반등도 잘 나와요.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안 나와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런 걸 아셔야 돼요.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매수를 하지 말자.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에서만 매수를 하자. 이런 상승 추세. 기울기가 확실히 보시면 올라간 종목들. 그럼 보세요. 반등 잘 나오죠. 잘 나오잖아요. 이런 흐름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항상 기억하세요. 하락 추세는 절대 안 되고. 그리고 그러면 하락 추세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반등으로 가기 전에 신호가 나오는데 어떤 신호가 나오냐면 여긴 나왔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보통 윗꼬리가 나오거든요. 윗꼬리가 볼게요.
이런 윗꼬리, 여기 윗꼬리 나왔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애매한 게 거래량이 터지는 윗꼬리가 아니에요. 이 정도 윗꼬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패스할게요. 그냥 한번 가볼게요. 없으면 패스하고요. 이걸 좀 알려드렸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건 장대 양봉. 자, 윗꼬리가 나왔어요. 나왔죠? 지금 거래량이 터지는 윗꼬리. 이러면 여기서 바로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매도세가 세니까 나오는 거예요. 매도세. 그래서 이 매도세를 잠재우기 위해서 윗꼬리가 나오면서 물량을 한번 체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절대 매수하지 말고 몸통의 상단에 선을 그시고 기다리세요. 이 몸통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 때 기다려야 돼요. 바로 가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패스하세요. 보통 두세 번의 조정이 나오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조정 나왔죠. 이 양봉을 잡아먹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이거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종가 베팅도 가능한 자리. 대신 이런 거는 급등이 손절선은 뭐 이, 삼, 내가 뭐 전고점을 잡던지 자꾸 들어가셔야 돼요. 봅니다. 손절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손절 하셔야죠. 이거는 많이 나, 내렸기 때문에. 예. 손절 하셔야 돼요. 그쵸? 다시 돌아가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자, 예, 이때 무조건 따라 들어가셔야죠. 이때는 따라 들어가요. 조정 후 다시 들어가는 거니까. 또 안 됐어요. 그럼 또 손절 하셔야 돼요. 보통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조정이 나오니까 보세요. 한번. 자, 자, 어쩔 수 없어요. 안 갈 수도 있으니까. 근데 봐야 되는 거죠. 공부잖아요. 다시 잠깐만요. 뭐가 예. 자, 보세요. 다시 왔어요. 이십일 선 위. 이건 들어가야죠. 이건 또. 자, 충분히 수익을 보죠. 충분히 수익을 보잖아요. 결국은 내가 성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대신 손절은 필수예요. 예, 손절 필수 잡으시고 이건 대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디와이는 그 정도로 보시고요. 그쵸. 내일 여기 지지 여부를 좀 확인하도록 할게요. 이게 관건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단기 악재로 될지는 몰라요. 내일 봐야 알아요. 예, 섣불리 판단을 할 수 없고 결국은 여기를 지지를 해주느냐 못하느냐가 내일은 관건 같아요. 예, 이상으로 디와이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